부산 온 지 딱 일주일 됐습니다. 집이 많이 깔끔해졌는데 어떻게 변했는지 보여드리지요. 띠리리리리. 엄청 깔끔해졌죠? 흔한 흔한 운동한 남자의 냉장고. 와, 그 금방 금방 가득 차버렸네. 다 절, 거의 다 닭가슴살로 꽉 차 있어요. 이거 스탠드는 집 부산 내려와서 선물 받고. 살 엄청 많이 쪘어요. 이제 조금 관리하려고 하고 있어요. 다음 주부터 출근을 해서 이제 살 좀 빼봐야죠. 식단 관리 좀 해보려고요. 게임 공장도 깔끔하게 해놓고. 크, 일몰이에요, 일몰. 일몰 뷰. 저쪽이 바닷가 쪽이에요. 자전거 타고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.
매일 같은 밤 너를 생각하면서 유치한 노래 들으며 심장이 춤을 추면서 오, 난 너를 기다리면서 유치한 노래를 부르.
やる気になった。わしに負けを認めさすことができれば、教えてやらんでもない。
일이, 일이 끝나지 않습니다. 끝이 없어요. 오늘은 아는 동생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살더라고요. 그래서 빌더식 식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셀카 모드 촬영이라 화질이 안 좋을 수도 있어요. 어디까지 말했더라? 그 도보 오 분인 친구가, 동생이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서 먹을 만한 식단을 만들 거예요.
수육용이에요, 수육용. 뒷다리살. 저도 이거 며칠, 일주일, 일주일 전? 아닌데 며칠 전에. 며칠인지 모르겠네. 뭔가 벌써 사고인 것 같아요. 아, 이거 어떡하지 진짜. 안에가 얼어 있어가지고. 아, 칼집 그냥 길게 내서 그냥 한번 넣어볼게요. 어차피 오래 돌려야 돼가지고. 아, 근데 얘가 또 너무 두꺼워가지고 잘 될라나 모르겠네요. 일단 한번 했어요. 백팔십 도 맞춰놓고 십오 분 한 다음에 십오 분을 더 해야 되는데 아마 두꺼워가지고 한 몇 분 더 해야 될 거예요. 일단은 아내가 녹길 바라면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맙소사 넣었다가 소금도 안 넣어가지고 뺐어요. <laughs> 이, 이렇게 넣어도 되겠죠? 잘 할 줄 알았는데 처음이라 빡세네요. 이거 막 불나고 그러지 않겠지? 음, 와. 와, 근데 완전 침 나오는데 그 뭐지? 큰일 났다. 이거 너무 두꺼워가지고. 야, 이거 뒤집기도 힘드네. 오. 자, 다음은 후추예요, 후추. 이렇게, 뭐야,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어씨. Oh my god, 진짜. 요리해먹기 힘드네요. 쉬워 보였는데. 다시. 아, 하고 다시 꺼내서 안 익으면 다시 돌릴게요. 제발, 제발, 제발. 현대 이거 봐봐. 다 익은 거 같은데? 응? 뜨겁다, 조심해라.
이거 다 익은 것 같아.
얘를 이렇게 자르는 걸 찍어야지, 자르는 걸. 야, 근데 안 익은 거 같은데?
어, 맛있겠다.
익었어?
음,
오케이, 익었다. 겉에 부분은 그냥 바삭바삭 해주고. 겉바속촉 들어갔지.
알았어.
야, 이거 익은 거 맞, 맞아? 좀 빨간 거 같은데? 괜찮은 거 같아.
핏기 가면 먹어도 돼. 맛있겠네. 핏기가 안 갔네.
더 할까, 얘만?
아니, 아니, 먹자.
그냥 먹어?
음, 음.
아, 얘, 얘만 더 돌리거나.
형 밥 먹어야 되지, 형도.
너무 좋다. 아, 대충, 대충 자를게, 그냥.
음.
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지.
종우 형 요리 잘하네.
요리 잘해.
에어프라이기가 다 해줬지만.
아유, 고생했다.
와, 근데 진짜 맛있겠다. 이거 식단 맞아?
식단 맞지? 정, 그러면 지방, 지방 빼내고 먹어.
아니, 아니.
지방 빼내고 먹어. 야, 빨간 거만 더 할까? 몇 개만?
근데 이거 놔두면 익을 거야. 좀 뜨거워서. 조금씩 익, 익혀지고 있네.
아, 진짜 못 찍는다. 야, 사, 사진 이러, 이렇게 나와야지.
아니야, 나 이렇게 다 찍었어.
아, 맞아?
음.
본다. 맛있게 이렇게 찍어야지.
맛있겠다.
그치? 와, 아니 저번에 먹어봤는데 마- <laughs> 아직 빨간데.
아니야, 아니야, 익었어, 익었어. 괜찮아, 괜찮아. 먹어도 안 좋을 것 같아.
잘 먹어. 너 얼굴 나와도 되지?
음,
초상권 내 거야.
잘 먹어.